오늘 제목은 대림절 1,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이런 제목입니다. 한번 따라서 할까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오늘은 총력 전도주일이면서 동시에 대림절 첫 번째 주일입니다. 대림절은 말 그대로 이제 기다린다는 말이거든요. 강림절이라고도 하는데 예수님께서 오신 날을 기념하는 성탄절, 그 전 4주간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행하신 그 모든 일들을 되돌아보면서 그 일을 행하신 예수님의 탄생, 그 예수님의 강림을 기억하고 그 의미를 되새기는 시간이 대림절입니다. 그래서 이 대림절 4주일이 끝나면 이제 곧바로 이제 성탄절이 오게 되는 것이죠. 특별히 오늘은 우리 교회 성도님들과 또 초청받아 방문하신 모든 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누구신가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마침 또 대림절이라서 이런 말 설교들을 쭉 해야 되는데 두 가지가 겹쳐서 잘 된 것 같다고 여겨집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배워야 되는데요. 우리 13절부터 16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3절부터 16절 시작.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이르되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뽑으시고 특별히 12명의 제자들과 함께 동거동락하셨지요. 3년 동안 그 제자들과 함께 먹고 마시고 또 그 제자들을 가르치시고 또 질문을 받으시고 예수님께서 무엇을 행하시든지 간에 꼭 그 제자들하고 함께 했습니다. 그래서 이 12명의 제자는 정말 예수님의 분신과도 같은 그런 사람들이라고 볼 수가 있지요. 그 중에 특별히 또 3명은 예수님께서 더 가까이 하셨어요. 그래서 나머지 9명의 제자들도 가지 못하는 자리에 예수님께서 그 3명은 또 데리고 가셔가지고 깊은 어떤 영적인 세계를 보게 하시고 또 그들을 통해서 또 그것을 기록하게 하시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예수님께서 한 번은 제자들에게 물어보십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예수님이 이제 활동을 많이 하셨거든요. 예수님이 궁금하셨는지 사람들이 도대체 뭐라고 얘기하느냐 물어봅니다. 그랬더니 제자들이 말하기를 세례 요한이라고 합디다. 엘리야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얘기하는 분도 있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여러 가지 평가들이 많이 나오는 거죠. 어쨌든 예수님을 하나의 선지자로 그렇게 이해하는 경향이 많았습니다. 예수님이 구원자다, 메시아다, 예수님이 구세주다, 이런 단어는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래서 제자들에게 물어봅니다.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라고 이렇게 제자들에게 물어보세요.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하는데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물어보시거든요. 여러분, 이 질문은 오늘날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시는 그런 질문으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은 예수님이 어떤 분이라고 믿고 있습니까? 만약에 어떤 사람이 지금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교회를 다니고 있는데 어떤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이 물어보기를, 야, 너 왜 교회 나가니? 도대체 예수라고 하는 사람이 누구냐? 이렇게 물어본다고 하면 여러분들은 뭐라고 대답을 하겠습니까? 이 말을 제자들에게 물어보니까 제자 중에 하나인 시몬 베드로, 수제자지요. 그가 말하기를 주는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스도라고 하는 말은 뭐냐면 구약성경의 히브리어로 메시아라고 하는 말이거든요. 이 말은 구원자, 구세주라고 하는 말입니다. 예수님은 온 인류의 구세주이십니다. 구원자이십니다. 이 땅에 죄를 지은 사람, 그리고 사망 권세에 눌려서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들을 구원하시려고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덧붙였냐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고백을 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일단 우리가 대림절을 맞이해서 또 우리 새로 오신 분들을 우리 바라보면서 도대체 예수님은 누구냐? 우리가 믿는 신앙의 주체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냐 하는 것을 알아야 되는데요. 그것보다 먼저 알아야 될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하나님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도대체 그 하나님은 누구신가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여기 설명을 해놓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살아계신 하나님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따라서 할까요? 살아계신 하나님.
그래서 우리는 이 살아계신 하나님, 다시 말해서 존재하시는 하나님, 분명히 살아계셔서 역사하시고 일하시고 존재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깨달아 알아야 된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또 하나님에 대해서 뭐라고 신앙 고백하십니까? 이 성경에 나와 있는 하나님에 대한 그런 부분은 참 많아요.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는 그 많은 내용 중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다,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이 베드로의 말을 칭찬하십니다. 얼마 전에 2023 기독교 변증 콘퍼런스라고 하는 그런 아주 중요한 그런 세미나 또 그런 행사를 청주에 있는 서문교회에서 가졌습니다. 이 청주의 서문교회, 서문 성결교회인데 그 교회 담임 목사님이 기독교 변증학자세요. 저도 이제 가끔 만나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데 참 우리 교단의 보배입니다. 보배 같은 분입니다. 그런데 이분이 그 교회에 서울대학교의 아주 유명한 교수들을 불러다가 특별 강의를 했습니다. 성도들이 많이 모인 자리에서 이제 특별 강의를 했는데 그 내용이 뭐냐면, 그 내용이 이제 어떻게 우주가 창조됐느냐, 만들어졌느냐, 그것이 성경과 어떤 관련이 있느냐, 또 세상에서는 사람이 진화됐다고 얘기를 하는데 성경은 창조됐다고 얘기하고, 그런데 과학적으로 볼 때 창조가 과연 맞는 것이냐, 우주가 하나님에 의해서 창조된 것이 과학적으로 설명이 될 수 있느냐 하는 그런 부분을 가지고 이렇게 특별 강의를 했습니다. 여러분, 한번 이 얘기를 우리가 꼭 기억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이야기를 설명하려고 하면요, 최소 1시간 정도는 걸립니다. 그분들도 이제 몇 번에, 네 번에 걸쳐서 강의를 했기 때문에 뭐 4시간짜리라고도 볼 수 있죠. 이 짧은 시간에 얘기할 수 없지만 핵심만을 말씀드리면, 서울대 물리천문학부 교수이신 제원호 교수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과학적으로 우주는 빅뱅으로 시작되었고 이때 발생한 엄청난 에너지에 의해 빛을 비롯한 모든 물질이 만들어졌다. 그리고 이때 성경 창세기 1장 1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에서 말하는 태초에, 즉 시간이 시작되었다. 시간이 흐르기 시작했다. 이렇게 신문기사에 썼습니다. 여러분, 이 말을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은 사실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빅뱅이란 단어 자체가 어려워요. 우주 대폭발이라고 하는 건데요. 과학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처음에는 이 세상, 이 세상이란 개념도 없었죠. 아무것도 없는, 아무것도 없다는 게 무언지도 모르는 그런 모습의 이 우주 공간이 있었다고 하는 거죠. 그런데 어느 날 빅뱅, 빅이라고 하는 것은 크다는 말이잖아요. 뱅이라고 하는 말은 빵 터졌다는 말이거든요. 어느 날 갑자기 우주의 어떤 한 현상, 빵 터지는 현상이 생겼는데 그 현상이 생기면서 온 우주가 만들어졌다는 겁니다. 거기서부터 그래가지고 우주는 그 시점으로 해서 계속해서 팽창하고 있다. 이게 우주 팽창론이고요. 그리고 우주가 만들어진 우주 대폭발, 우주의 기원입니다. 이것이 과학에서 말하는 우주론이거든요. 그런데 이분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그때 아무것도 없던 그때의 빅뱅에 의해서, 우주 대폭발에 의해서 우주가 시작이 됐는데 그때부터 시간이 시작이 되었다. 뭐가 시작이 됐다고요? 시간이 시작이 됐다. 그리고 태초에라고 하는 말이 그때 태초에 시간이 시작된 시점을 의미한다. 따라서 성경 창세기 1장 1절에 나오는 태초에라고 하는 말과 빅뱅 이론은 서로 다른 것이 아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얘기를 했냐면, 이렇게 우주가 만들어질 때 그 우주가 이렇게 형성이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우주라고 하는 것은 엄청나게 넓습니다. 우리는 지구도 크다고 생각하는데요. 지구는 하나의 조그마한 별들의 무리거든요. 이 별들의 무리가 모여서 수천억 개가 모여서 은하계가 만들어집니다. 그 은하계가 수천만 개가 또 모여서 또 우주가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그거의 정말 작은 한 부분이 지구입니다. 그런데 그 지구는 지구가 또 중심도 아니에요. 태양이 중심입니다. 태양을 중심으로 해서 수성, 목성, 금성, 지구, 화성, 목성 이렇게 태양을 돌고 있거든요. 그리고 그 지구를 또 달이 돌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주입니다. 태양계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너무너무 정교한 거예요. 만약에 조금이라도 이것이 흐트러지면 완전히 이 태양계는 무너지고 맙니다. 서로 부딪히고 폭발하고 사라져버리고 마는 거거든요. 그것이 너무너무 정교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를 믿지 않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과학자들도 뭐라고 말을 하냐면, 이렇게 엄청난 질서가 그냥 우연히 만들어질 수 없다. 어떤 지적 설계자가 있다.
Intellectual designer. 이게 어떤 화학자가 만들어낸 단어입니다. 이 사람은 예수를 믿지 않습니다. 그런데 intellectual designer, 어떤 지적 설계자가 없이는 이 우주가, 태양계조차도, 이 조그마한 태양계조차도 돌아갈 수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지적 설계자가 성경에 나와 있는 하나님이라고 재원호 교수님은 설명을 했습니다. 따라서 세상에서 말하는 과학과 성경이 말하는 내용이 서로 다르지 않다. 성경적으로 해석을 해도 충분히 가능하다. 이렇게 말하면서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고 지금도 온 우주 만물을 운영하시는 하나님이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또한 이 서울대 분자유전학 교수이신 류현모 교수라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은 아주 유명한 분입니다. 그런데 이분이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생명은 저절로 생겨날 수 없고 분자생물학과 분자유전학은 종을 넘어서는 진화는 불가능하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게 이제 신문 기사에 나온 말이거든요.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인지 어떻게 이해를 합니까? 저는 이제 대학에서 생물학을 전공을 했으니까 이 말이 뭔지를 알아요. 그리고 이분이 정말로 창조 진화에 관해서 아주 핵심 중에 핵심을 이야기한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 생명은 저절로 생겨날 수 없다라고 하는 말은 뭐냐면 무생물에서 생명이 될 수 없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여기 이게 다 무생물이잖아요. 이게 다 무생물입니다. 여기는 생명이 없습니다. 생명이 있고 없고의 증거는 뭐냐면 새끼를 낳을 수 있느냐 없느냐, 이게 생명의 기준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수백 년 지나고 나면 얘가 결혼을 해가지고 새끼를 낳을 수 있습니까? 안 돼요. 이게 무생물이기 때문에 생명이 아니기 때문에 안 되는 거죠. 따라서 무생물에서는 생물이 될 수가 없다는 것이 생물학의 기본입니다. 기본. 한번 저를 따라서 할까요? 생명은 생명으로. 그러니까 제가 가끔 말씀드리지만 이 컵이 컵을 낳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무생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진화론은 뭘 말하고 있냐면, 진화론은 무생물, 대기에 있는 수많은 무생물들이 모여가지고 어느 날 그 덩어리가 생물이 됐다라고 얘기하거든요. 이것은 생물학적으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말하는 것은요, 그 사람은 생물학자가 아니고요, 과학자가 아닙니다. 요즘 생물학에서 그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오직 생명은 생명으로 나오게 되어 있다 하는 거죠. 따라서 생명 되신 하나님만이 생명을 창조할 수 있고 생명 되신 하나님만이 최초의 인간을 만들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하는 거거든요.
과학자들이 그렇게 설명을 하는 겁니다. 또한 중요한 생물학의 중요한 기초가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 종간 변이는, 이분은 뭐라고 말했냐면 분자 생물학과 분자 유전학은 종을 넘어서는 진화는 불가능하다. 종을 넘어선다는 말이 뭐냐면요, 여러분 사람 모든 생명은 다 종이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도 하나의 생물학적으로 볼 때는 종이거든요. 그런데 사람은 세 가지 종류의 사람이 있어요. 황인종이 있고 백인종이 있고 흑인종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세 개의 모습으로 보이지만 그러나 종이 같아요. 종이 같아서 서로 동물들에게 쓰는 말이긴 하지만 교잡이 가능해요. 그래서 백인하고 흑인하고 결혼을 하면 얼굴이 조금 꺼부잡잡한 애가 태어난다든지 어떤 경우는 유전학에 의해서 백인이 태어난다든지 흑인이 태어난다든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같은 종이기 때문에 서로 교잡이 가능하고 거기서 새끼들이 자녀들이 나올 수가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 원숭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원숭이도 하나의 여러 종류의 원숭이가 있지만 원숭이들은 하나의 종입니다. 자기들끼리 서로 번식할 수 있어요. 조금 다르게 생긴 아이들도 자기들끼리 번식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종이 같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사람과 원숭이는 종이 다릅니다. 무슨 말이냐면 절대로 원숭이는 사람이 될 수가 없다는 말입니다. 진화론은 그런데 그걸 뭐라고 가르치냐면 원숭이가 사람이 됐다고 가르쳐요. 여러분 요즘에 이런 말을 하는 과학자는 없습니다. 이 생물학 책에 이런 말이 나온다 할지라도 이것은 과학적이지 않습니다. 과학자들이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말하는 과학자는 과학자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종간 변이는 종이 다른 종으로 변화가 된다. 이것은 불가능합니다. 아예 과학적으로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런 얘기를 이분이 하면서 이제 원숭이가 사람이 된다, 종간 변이가 일어난다, 이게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옛날에는 이런 말을 했을까? 여러분 옛날에는요 현미경이 없었어요. 다윈이 지금부터 한 600년 전에 진화론을 얘기했거든요. 그때는 현미경이 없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현미경이 전자현미경이라든지 초고속 초정밀 현미경이 발견이 돼서 사람의 염색체 DNA를 유전자를 봅니다. 원숭이의 유전자를 봅니다. 저도 대학 다니면서 이제 사람의 그 유전자를 직접 현미경으로 보거든요. 달라요. 원숭이와 사람의 유전자가 달라요. 서로 이게 조금 어려운 말을 하면 이쪽에서 N이 나오고 이쪽에서 S이 나오고 둘이 합해져 가지고요, 이게 하나의 또 개체가 만들어지는 건데 달라요. 서로 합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원숭이가 사람이 된다, 이게 존재할 수 없는 말입니다. 그 말을 한 말이 뭐냐면 종을 넘어서는 진화는 불가능하다라고 분자 유전학 학자이신 유현모 교수님이 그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이 과학자들의 얘기인데요. 그런데 여기에 관련해서 히브리서 3장 4절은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집마다 지은 이가 있으니 만물을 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다. 따라합시다. 집마다 지은 이가 있으니 만물을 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라. 그러니까 여기 컵이 있고 이런 종이 있고 그리고 이런 휴지가 있는 통이 있는데요. 누군가 이것을 만들지 않으면 존재할 수 없습니다. 최초의 인간을 누군가 만들지 않으면 존재할 수 없다는 얘기고, 최초의 우주를 빅뱅을 통해서 만들어졌든지 간에 누군가 존재하지 않으면, 만들지 않으면 존재할 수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옆에 보면은요, 이게 성탄 트리가 이렇게 세 그루가 있습니다. 성탄 트리가 있는데 우리 꽃꽂이 팀이 세 분이 계시거든요. 근데 그 세 분이 산에 올라가 가지고요, 나무꾼이 돼가지고 이거 가지를 다 주워온 거예요. 이게 가지를 수백 개, 이거 세 개 다 하려면 뭐 수천 개는 될지 어쩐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수백 개는 넘겠죠. 이거를 다 주워와 가지고요, 가지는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됐지만 이걸 꼭 뒤집어 가지고 하나하나 쌓아놓은 겁니다. 이게 보통 노력이 아니죠, 사실은. 그런데 여러분, 이것이 그냥 존재할 수 있습니까? 수천 년, 수만 년, 수억 년이 지나면 이거 존재할 수 있을까요? 절대로 존재할 수 없습니다. 그냥 존재할 수 없습니다. 누군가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게 존재하는 거지 존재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우주가 그냥 존재했다고요? 그런 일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우주보다 더 정교한 사람의 몸이 그냥 존재할 수 있다고요? 그럴 수 없습니다. 과학적으로 안 되게 돼 있어요. 과학적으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하나님 외에는 다른 대안이 없으니까 진화론을 얘기하는 것뿐이지 과학적으로 불가능한 일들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진화론이나 다른 어떤 이론들은. 따라서 오늘 성경에 대해서 이게 짧은 얘기긴 하지만요, 예수가 누구냐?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시다. 이 자체가 얼마나 중요한 말씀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너무 염려할 것 없어요. 너무 걱정할 것도 없습니다. 두려워할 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낙심할 필요도 없습니다. 다 하나님의 선한 계획과 뜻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 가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순종해 살아가고 하나님 음성을 들어가면서 하나님이 그때그때 말씀하신 삶에 따라 살아가면 되는 거지 염려할 게 없어요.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책임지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 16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6절 다 같이 시작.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이제 하나님에 대해 설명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예수님은 누구냐? 살아계신 그 하나님의 뭐라고요? 아들입니다. 아들.
우리가 성경에서 아들이라고 하는 개념을 잘 이해해야 되는데요. 성경에서 아들이라고 말할 때 그것은 동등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5장 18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5장 18절 시작. 유대인들이 이로 말미암아 더욱 예수를 죽이고자 하니 이는 안식일을 범할 뿐 아니라 하나님을 자기의 친아버지라 하여 자기를 하나님과 동등으로 삼으시도다. 동등이라는 말은 성경적으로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러니까 원래 아들은 닮았잖아요. 분신이라고도 보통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이건 하나님과 동등되다 이런 의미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되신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습니다. 빌립보서 2장 6절부터 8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로 우리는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 17절부터 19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17절 19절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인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여기 중요한 말씀이 뭐냐면은요, 이렇게 대답한 주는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대답한 이 베드로에 대해서 17절에 보니까 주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따라서 내가 복이 있도다. 여러분, 복이 뭡니까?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고 고백하는 것이 그게 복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고백하고 믿고 따르게 된 것, 이것이 정말 큰 복인 줄로 믿습니다. 참된 복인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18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 하는 것을 말합니다. 내 교회. 여러분, 주님께서는 교회를 세우시고 믿음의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시고 그리고 그 안에서 살아나갈 때 음부의 권세, 지옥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 천국 백성 되고 지옥이 우리의 삶과는 무관한 삶이 된 것, 이것이 참 복인 줄로 믿습니다.
또한 마지막 세 번째 보면요, 19절에 보면 천국 열쇠를 내가 너에게 주겠다. 기도를 말하거든요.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을 주신 것, 이것이 참 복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이번에 20일 동안 얼마나 많이 배웠습니까? 하나님 앞에 그 배운 내용을 가지고 기도의 삶을 실제로 살아나가는 가운데 참된 복을 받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따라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그리고 오늘 초청받아 오신 모든 분들, 이 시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교회 안에 온전히 거함으로 참된 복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